예, 오늘도 어김없이 스튜디오에 와주신 시사팬더 최요한 시사평론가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시사 문제 새끈하게 다 팬다. 끝까지 다 판다. 시사팬더 최요한입니다.
예, 오늘은 아침에 오시는데 더위가 조금 덜한 것 같지 않아요?
바람이 좀 불어요. 예, 조금 바람이 부니까 그나마 좀 살겠네요.
바람이 불죠? 예, 평소에 그냥 땀 뻘뻘 흘리고 다니시던데 살을 좀 빼세요.
<laughs> 열심히 다니고 있죠. 예.
예, 오늘 어떤 소식부터 전해주시겠어요?
예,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이 MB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인사청탁과 함께 거액을 건넨 경위가 자세히 기록된 비망록을 법정에서 깠습니다.
뭔가 상당한 증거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이거든요. MB가 서울시장 시절엔 서울시립교향악단 대표를 하고요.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는 우리금융지주 회장을 지냈습니다. 근데 원래 가고 싶었던 곳이 금융위원장, 산업은행 총재, 국회의원이었어요.
예.
근데 못 갔어요. 그 이후에 한국거래소 이사장 가고 싶었고 금융감독원장 가고 싶었는데 연이어 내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뭐 좀 불만이 많았겠네요.
그러니까 메모를 썼죠. 그 메모를 깐 겁니다. 이명박과 인연을 끊고 이 세상 다시 세상살이를 시작해야 하는지 여러 가지로 괴롭다. 나는 그에게 약 30억 원을 지원했다.
30억.
옷값만 얼마냐?
예.
그 족속들이, 여기는 이제 족속들이라는 건 그 참모들까지 다 포함이에요.
예.
모두 파렴치한 인간들이다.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 하는 건 아니냐? 아, 이렇게 메모를 이제 공개를 했어요.
어휴. 그 족속들이 그 좌불안석이겠네요.
글쎄 말입니다. 이후 이팔성 이 사람은 우리금융지주 회장에 취임을 했고요. 2008년도죠. 그리고 2011년에는 연임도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MB에 대한 증오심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예. 이팔성 전 회장이 그랬고, 그리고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 MB 뭐 집사로 불렸던 사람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또 이 전 대통령 불법자금 수수 내역 소상히 밝힌 과정이 법정에서 공개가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팔성보다 더 극적이죠. 예.
예.
불법 자금 수수 내역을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1월 17일 날 구속됐거든요. 30일 날 뭐라고 얘기했냐면 김소남 전 새누리당 의원으로부터 비례대표 공천 청탁과 함께 4차례에 걸쳐 2억 원을 받아 이병모 청계재단 사무국장에게 전달했다. 자수서를 제출했어요.
그러니까 MB 집사가 다 털어놓은 거네요.
털어놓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김소남 이제 돈 전달할 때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돈을 전달할 때 MB가 미소를 띄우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이 김백준 씨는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 대보그룹, ABC 상사, 능인선 등과 금품거래가 있어서 돈을 보내왔다.
예.
몇억 원씩 보내왔대요.
예.
이게 진술을 잇따라 내놨어요.
그런데 청계재단의 이병모 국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명박 전 대통령 신복 가운데 저를 아는 사람은 김백준 전 기획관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돈 거래는 그 사람하고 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이 김백준 씨가 되게 당황했대요.
예.
그러고 나서 변호사 면담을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와서 줄줄이 또 이름을 낸 것이 바로 김소남 2억 원 추가로 받았다는 거, 이거를 이병모한테 전달했다. 그러니까 검찰이 또 묻습니다. 또 있느냐?
예.
망설이다가 능인선원 지광스님으로부터 불교대학 설립 협조 요청과 함께 3억 원을 수수했다. 또 이팔성으로부터 3천만 원을 받았다. 여기까지 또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또 다른 거 없어요? 또 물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잠깐만 기다리세요. 변호인 면담 후에 다시 와서 ABC상사 손병문 회장에게 2억 원 받았고 대보그룹 최등규 회장에게 5억 원을 받았다라고 실토를 했습니다.
예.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동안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 김백준 씨는 인지장애를 겪고 있기 때문에 진술의 신빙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 김백준 씨는 10여 년 전의 일에 대해서 숫자 하나 틀리지 않고 보통 사람 넘는 비상한 기획력으로 다 실토를 한 거죠. 아무런 일정표 파일 정도 외에는 아무런 참고 자료가 없는 상황에서 오로지 기억에 의존해서 수입 지출 내용과 공여자 조사에서 드러난 내용과 대부분 일치한 정확한 내용을 폭로해버린 겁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어디까지 다 믿을지 이건 이제 법원 재판부가 뭐 판단을 하겠는데, 예.
결정적으로는 MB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아무튼 이 돈의 그 악취가 나는 이제 그런 얘기들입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언론들 보니까요, 송영무 장관이 기무사 해편 바로 직전에 문재인 대통령 만났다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송영무 장관 뭐 앞으로 계속 국방개혁 맡고 가는 거냐 이런 해석도 나오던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대통령으로서는 이 국방개혁의 적임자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일단은 휴가 기간에 독대를 했다. 급하니까 만나게 된 것이겠지만은 그 독대 자리에서 기무사령관 교체, 부대 해편, 송영무 장관의 유임 등 국방 분야 현안의 큰 그림이 모두 그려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송영무 장관 국회에서 기무사 대령이 막 들이받고 하면서 리더십의 상처를 받은 건 사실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개혁을 해야 되고 거기에 적임자는 송영무 장관이다 라고 해서 밀어주는 모양새를 가지게 된 것이고,
예. 그러니까 재신임으로 뭐 봐도 좋다 뭐 그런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령부 체제와 국방부 본부 체제 중 송 장관이 사령부 체제를 유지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냈고 문 대통령이 그걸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사령부 형태 유지하되 기존 기무사는 해체하는 해편을 발표한 것입니다.
예.
지금 국방본부로 흡수하는 방안을 검토를 했지만 군 정보기관의 본연의 기능을 하려면은 사령부급 직할부대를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송 장관이 이야기했고 그 결론을 문 대통령이 밀어준 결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예.
이게 과연 물론 청와대도 나중에 그 사령부 체제를 유지해야 한다는 기류가 강했대요. 그런데 그리고 국방개혁 관련해 60여 개 법령 개정이 추진되는 연말까지 송 장관이 유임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과연 이렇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령부 체제로 그대로 유지했을 때 과거 보안사, 기무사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라고 해석해도 과언이 아닌데 과연 이게 개혁이 될 것인지 걱정스럽습니다.
예. 사실 송 장관도 뭐 워낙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는데 계속 가는 게 글쎄 여론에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혹시 여기까지 하게 하고서 물러나게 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 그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밀고 나가서 어느 정도 실적을 내고 나서 정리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정유라 씨, 최순실 씨 딸이죠. 증여세 5억 원 내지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법원에 소송을 냈다고요?
정유라가 강남세무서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내에서 그 승마 연습할 때 사용한 말과 강원도 평창 땅이 최순실 씨 소유의 재산을 넘겨받은 것이니까 정유라 씨는 여기다가 세금 5억 원의 증여세를 내라라고 했는데 정유라 씨는 이거 엄마 말 잠깐 빌려 탄 것뿐이지 증여받은 거 아니다 라고 주장한 거예요.
예. <laughs> 예. 그 말을 받은 건지 잠깐 탄 건지.
근데
아, 이거 복잡하네요. 예.
조세심판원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정유라가 세무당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예.
이 땅이 이제 평창에 있는 땅이요. 공시지가 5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가는 10억 원이 넘는데요. 그런데 이 정유라 씨의 재산이 있지 않습니까?
예.
해외 도피 생활하면서 10억 원 넘게 썼다라고 알려지거든요.
예.
실체는 모릅니다.
예.
지금까지 소송 중인 말 내피를 제외하면 우선 정 씨가 인정한 재산은 강원도 평창 땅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혼하면서 강원도 땅을 제가 인수받았다 스스로 얘기했고요. 더군다나 지금 아파트 월세 보증금 1억 2천만 원 있고 정 씨가 사는 신사동 건물 200억 원대에 이르는데 이건 최순실 씨가 1988년도에 산 거라고 합니다.
예.
도대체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 박영수 특검이 당시에 조사할 때 2,730억 원 정도 최씨 일가 재산이 있다라고. 그런데 이 중에 정 씨에게 얼마나 증여나 양도가 됐는지 아직 몰라요. 이걸 가능성 놓고 자금 추적하고 있는데 그 중에 5억 원을 못 내겠다고.
예.
예.
근데 특검도 하고 또 당시 국세청도 추적을 하고 그랬는데 아직도 정유라 씨 재산 형성 과정 이런 게 정확히 파악이 안 됐다는 게 또 좀 의아하기도 하네요.
아직도 조사가 안 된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그 정치권 보니까 올드보이 뭐 이름들이 뭐 계속 등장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손학규 바른미래당 상임고문인데 당권 경쟁에 나선다고요?
예.
그래 달아오르고 있다라고 보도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10시 반에 국회 정론관에 기자회견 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출마에 대한 고민을 이어왔으나 출마 준비도 함께 진행한 것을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출마 준비 계속 했죠.
예.
그리고 끝까지 고민했다라고 언론에 보도를 하는 거죠. 사실은 안심, 그러니까 안철수 전 대표의 의중이 손 고문을 향하고 있다. 이런 논란이 발생하면서
예, 전 갑자기 안심하니까 좀 딴 게 떠올랐어요. 갑자기.
<laughs>
안심, 등심, 안심. 예, 안철수 마음. 예, 예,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재 개그인데 <laughs> 그 당내에서도 의견이 좀 갈린데요.
예. 예.
지금 뭐랄까 손 고문 앞서 출사표를 던진 사람이 하태경 의원이거든요. 그리고 장성민 전 의원도 있고요.
예. 그래요.
예, 실패한 리더십에 돌려막기다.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있고 출마를 했죠.
예, 김영환 전 의원도 출사표 던졌죠.
예.
예.
손 고문의 출마가 제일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부분이다. 두 사람이 친하거든요. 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쪽에서는 또 다른 사람들은 지금 안철수, 유승민이 다 빠져 있는 상태에서 다른 당 보니까 다 소위 경륜 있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다.
예. 예.
경륜 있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경륜 있는 우리 쪽에 파트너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번 선거가 어떻게 되냐면 전당대회가 1인 2표제입니다. 1인 2표제. 한 사람이 두 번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당대표급 한 표를 찍고 한 표는 최고위원 후보한테 찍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당 비례대표 1번 출신 신용현 의원이 지금 최고위원으로 출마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손 대표의 파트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출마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뿐만 아니라 전국 청년위원장 당연직 최고위원인데 김순임 의원도 여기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예.
어쨌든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출신 인사들 간의 경쟁이 있는데 오히려 바른정당 인사들에게 약진할 기회를 줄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많아요. 왜냐하면 국민의당은 더 많은 사람이 많은데 위기의식에 의해서 더 뭉친다는 거죠. 표가 결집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손 고문의 출마로 이 당내 역학구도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 지분 따지고 하면은 안심이 손고문 쪽을 향하면은 뭐 무난히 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예?
예.
예.
하태경 의원이 바짝 열받은 모양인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 고문이 유력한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시사팬더, 예, 최요한 시사평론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